찬송가 91장 하시면서 주일 아침 중보기도 모임 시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중보기도 시편 말씀이 마치고 또 시편을 오랫동안 말씀을 나눴는데 이번에 잠언으로 아침에 좀 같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잠언 말씀을 좀 우리 같이 읽어가려고 합니다. 잠언 시편 다음에 잠언이 있습니다. 1장 1절에서 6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1장 1절에서 6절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읽을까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혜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들은 듣고 학식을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아멘. 아멘.
이 시의 형태는 이렇게 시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게 잠언이긴 한데, 이 잠언은 이 성경에서 대표적인 지혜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냥 지혜서가 아니고 이 지혜서의 목적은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게 이 잠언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서 이 잠언의 지혜는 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처세술의 그런 지혜가 아니라 경건한 삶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지혜는 경건한 삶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경건한 삶을 살 수 있을까를 가르쳐 주는 게 잠언입니다. 그러니까 처세술이 아니죠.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는 뭐 번뜩이는 이 잔머리, 뭐 우리가 번뜩이는 어떤 일 잘한다는 일머리 뭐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 그래서 잠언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잠언은 누가 지었는지 이 1장 1절에 밝히고 있죠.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 그 내용이 이 열왕기상 3장에 나와 있습니다. 왜 솔로몬이 지혜의 왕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열왕기상 3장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 너무 잘 알죠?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거든요. 1000번제. 그러니까 번제를 1000번 드린 거예요. 엄청난 일이죠. 그러니까 1000번. 그래서 옛날 교회 보면 뭐 저희 모교회도 1000번제 헌금이 있었어요. 요즘은 거의 안 하죠. 뭐 1000번제를 해서 우리 자녀들이 자식들이 뭐 이렇게 좋은 대학 가고 <laughs> 뭐 성공하고 뭐 이렇게 하기 위해서 1000번제 헌금이라는 게 있었어요. 다 여기서 따온 거죠. 그래서 이제 혹시나 우리 아이들도 1000번제를 드리면 솔로몬처럼 지혜가 생길까 이런 마음으로 1000번째 헌금을 드렸고, 뭐 1000번 헌금을 채우기 위해서 막 새벽마다 헌금하신 분들도 있어요. 번호 써가지고. 뭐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죠. 근데 이제 이 열왕기상의 의미를, 이 1000번째 의미를 이런 걸 살펴보면 조금 다른 의도가 있겠지만은, 그래서 1000번째를 다 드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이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십니다. 솔로몬이 나타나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이렇게 물어보죠. 그래서 솔로몬은 그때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제가 왕인데, 제가 그 당시에 왕은 지금처럼 이 대통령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그 판사, 판결하는 그 권한까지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로몬이 그런 부분에 어려움을 겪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주의 백성이 제 백성을 재판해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굉장히 하나님 들으실 때 그걸 흡족해 하셨죠. 만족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면은 그거를 너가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기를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도 않고 부를 구하지도 않고 자기의 원수를 생명을 멸하기를 구하지 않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할 지혜를 구했으니 내가 네 말대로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겠고 내 뒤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겠고 일어남이 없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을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신 거죠. 네가 부를 구하지도 않았고 또 이 장수 오래 사는 걸 구하지도 않았고 또 이 원수의 생명을 목숨을 이렇게 구하지도 않고 네가 이 송사를 듣고 송사는 백성들의 그런 탄원이죠. 내가 이런 게 억울함 이런 거죠. 이런 걸 듣고 분별할 지혜를 구했으니까 내가 널 지혜롭게 하고 총명한 마음도 주고 더불어서 뭘도 준다고 하죠. 이 부귀와 영화도 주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부귀와 영화가 이 솔로몬의 어떤 특징이고 상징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은 사실 솔로몬이 진짜 구하고 하나님께 응답받았던 거는 뭐죠? 이 총명한 마음, 지혜로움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송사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엄청 중요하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이 2절 3절에 보니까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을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잠언 말씀 자체가 주는 엄청난 힘은 뭐냐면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고 명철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고 하는 게 이 잠언서의 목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서 나오는 거고, 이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지혜가 나오고, 이 지혜를 가지고 이 분별을 하는 지혜가 명철이잖아요. 여러분 뭔가를 분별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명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잠언에서 쓰인 단어 자체가 다 달라요. 지혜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명철은 내가 뭔가를 분별할 수 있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지혜롭고 공의롭고 정의롭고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해서 어떤 지식, 근신, 어떤 명철, 지혜 이런 거를 하나님이 주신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비유를 들죠. 젊은 자들에게는, 젊은 자들은 어떻죠? 열정이 있고 꿈이 있고 힘이 있어요.
젊은 자들은 엄청 뜨거운 열정이 있고 꿈이 있고 힘이 있죠. 아마 연세 드신 분들은 다시 젊음으로 돌아가는 게 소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나이가 많진 않지만 저도 나도 다시 20대로 돌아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되게 종종 해요. 요즘 공부하다가 막 머리가 안 돌아가고 또 이 버거운 일들을 많이 마주하면은 그때 돌아가서 이런 걸 좀 준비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종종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노인들에게 물어보면 한 가지 달라고 하면 돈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다 그래요. 한 가지는 젊음이죠, 젊음. 여러분, 그만큼 젊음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젊음이 쏜살같이 지나가요. 엄청 젊었을 때는 모르지만 지나고 보면 소중하고 중요하고 귀한 시간이 바로 젊을 때예요. 젊을 때예요. 그런데 이 젊은이들이 부족한 게 뭐냐? 이 잠언의 얘기에는 지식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분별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마음의 지혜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저도 그걸 진짜 많이 느껴요. 내가 왜 그때 그랬을까? 이런 게 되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잠언은 이 젊은이들에게 그 지혜를 더해주는 거라고 해요. 이 젊은이들에게 부족한 이 지식과 분별력을, 그러니까 지혜와 명철을 잠언은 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노인들, 이미 지혜가 있고 명철이 있는 노인들에게도 그걸 더해준대요. 더해준다고 오늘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하고 명철한 자는 지략을 더 얻게 되는 게 이 잠언이 주는 이 말씀이에요. 잠언 12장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지혜 있는 사람은 권고를 듣죠. 충고를 듣지만 이 미련한 사람은 자기 행위가 바른 줄 알기 때문에 더 이상 듣지 않으려고 해요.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전부 지혜가 있고 명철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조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다음 주부터 오늘 추석 연휴라서 제가 오늘 짧게 준비했고, 다음 주부터는 이 잠언의 본격적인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하고 아마 다룰 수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좋을 것 같고 의미가 있고. 그래서 이 잠언은 매일 읽으면 좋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그런 목적을 가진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시편도 그렇고 잠언도 그렇고, 특히 잠언은 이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기 위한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특히 젊은이들에게는 젊은이들이 다 있어요. 꿈도 있고 비전도 있고 열정도 있지만 지혜롭지 못해서 미래를 준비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혜가 없고 명철함이 없어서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젊은 자들에게 이 잠언을 읽도록 쓰여진 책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만약에 10대, 뭐 20대 이렇게 돌아가면 저는 다른 성경 안 읽겠어요. <laughs> 물론 다른 성경을 다 교회에서 이것도 읽어라 저것도 읽어라 하겠지만은 우선순위를 둔다면 저는 시편 잠언을 파겠어요. 그 정도로 잠언은 중요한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학생들이 매일 잠언을 읽을 수 있다, 그리고 잠언에 대해서 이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다, 그럼 저는 진짜 복받은 학생이라고 생각해요. 그 정도로 잠언은 그렇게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지어진 이 성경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다 목적을 가지고 지어졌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잠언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성경이고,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명철을 주는 성경이고, 우리를 공의롭고 정의롭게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성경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성경을 가지고 다뤄주면 좋겠죠. 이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잠언이 기록된 거는 BC 970년에서 700년 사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한 거의 900년 전, 700년 전 그 사이에 이제 주로 기록된 성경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 솔로몬도 나오지만 아굴, 뭐 르무엘 이런 이 사람의 잠언들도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가 다 솔로몬의 뭐 이 잠언이다 이렇게만 보지 않고 이 솔로몬 시대에 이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들의 내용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성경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삶이 우리에게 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진정한 지혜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혜다 이러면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사는 것이 엄청 똑똑한 삶입니다. 그거보다 더 똑똑한 삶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세가 있고 영원한 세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지혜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위해서 이 세상을 분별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이게 옳은지, 이게 그른지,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진노하시는 삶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잠언이 여러분에게 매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 연휴라서 아마 저희 교회 성도들 지방에 또 부모님 댁에 또 해외도 많이 가시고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연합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오후 예배는 없고 또 주일학교 예배도 없고 연합 예배를 드리게 돼서 아마 아이들 데리고 오는 부모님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육자들은 아이들 케어하는 거 조금 많이 도와주시고 예배 드리는 거 좀 많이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강실도 있겠고 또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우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많이 좀 섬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연휴가 또 이틀 더 남았죠. <laughs> 추석 연휴가 엄청 긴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하게 가족들과 좋은 시간으로 또 연휴를 잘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언 말씀을 가지고 또 주일 아침 중보기도 모임을 또 새롭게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잠언 말씀을 우리가 같이 묵상하고 나누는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 경건한 삶이 회복되어지고, 또 하나님 앞에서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삶, 그리고 세상을 분별하면서 살 수 있는 명철한 삶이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우리 삶이 지혜롭고 공의롭고 정의롭고 정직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오늘 거룩한 주일에 우리의 진짜 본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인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일인데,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또 지방에 가 있는 모든 우리 가족들이 또 부모님 교회에 가서 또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예배드리는 동안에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가지고 오늘 예배를 위해서 우리 마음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주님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고 지혜롭고 공의롭고 정직하게 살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우리가 얼마나 나약한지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정말로 이 잠언의 말씀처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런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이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에 우리의 본분인 우리가 하나님 예배하는 일을 놓치지 않게 하시며, 우리 가스펠 가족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현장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함께 주시옵소서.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또 가족을 위해서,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함께 예배 준비하시겠습니다.